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더 만만하게 보고 지들끼리 웃고 이러는 거다. 진짜. 야, 너 이거나 먹어라. <laughs> 같이 가자. 경찰서 가자, 나랑 같이. 동네에서도, 우리 동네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이런 인종차별 이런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야, 너 나가다니지 말래. 어? 너 나가가지고 누가 너한테 아시안이라고 해코지하면 어떡하니? 너 나가댕기지 말아라. 그런 거예요. 제가 엄마 나 요즘에 일도 없어가지고 집에서만 일하니까 집 헬스장, 집 헬스장 이게 다야 했더니 너 헬스장 갈 때도 어 그냥 가지 말고 맨 얼굴로 그냥 나가지 말고 선글라스 끼고 그 후드 뒤집어 쓰고 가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게. 그래가지고 내가 아, 뭐 됐어요. 나, 나는 뭐 그런 일 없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어저께 딴 게 내가 진짜로 헬스장 가면서 어제 내가 그 생각을 진짜 진지하게 했거든. 걸어가 갔다가 이제 걸어가는 길에 집에 오는 길에 근데 그런 상상을 또 해봤어. 내가 또 상상 잘하잖아요. 속으로 아니 진짜 내가 가다가 진짜 내 눈앞에서 나한테 뭐 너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 라느니 너 바이러스라느니 이런 나한테 차별적인 발언을 하는 사람을 내가 보면 나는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되게 진지하게 하면서 걸어다니면서 약간 결론을 내렸거든요. 나는 이렇게 해야겠다고 결론을 내렸는데 그날 밤에, 이날 밤 내가 올렸던 영상 중에 그 어학원에서 같은 학생에게 당한 인종차별 쌉 정색 대처법 이 영상에 그 댓글이 달렸는데, 새 댓글이 달렸는데 어머 완전 내가 쓰, 내가 쓴 줄. 근데 아니, 그러니까 좀 말씀이 좀 격하게 하시긴 하셨는데 내가 이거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근데 이게 무슨 이분이 말씀하시기는 막 한국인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한국인뿐만이 아니라 아니라 동아시아 아시안 사람들의 약간 특성이야. 약간 조용하고 이런 일이 있어도 그냥 넘어가는 일이 많단 말이야. 근데 그거 내가 항상 이야기하지 라이브에서 나는 그게 너무 싫다. 나 그냥 못 넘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더 만만하게 보고 또 다른 애들한테도 또 아시안들한테 또 인종차별하고 지들끼리 웃고 이러는 거다. 진짜 본때를 보여 매운맛을 보여줘야 되는데 절대 그냥 넘어가거나 그냥 어 하지 말아라 내가 그랬잖아요. 근데 이분이 댓글에 외국인들 인종차별보다 더 열받는 건 한국인들 특유의 외국인 사대주의 노예근성 정신병입니다. 아, 뭐 이런 거는 말고 정작 뭐야 이, 이거 아닌가 봐. 뭐야 이거 뭐야 이 새끼는. <laughs> 잠깐만. 아 죄송합니다. 이 영상 댓글이 아니었나 봐. 뭐라는 거야 얘는? 삭제. 미친. <laughs> 차단. 삭제. 어머 이, 이 영상이 아니었나 보다. 나 이 영상 댓글인 줄 알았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뭔가 읽다가 이거 아닌데 뭔가? 무슨 영상이었지? 인종차별 영상이었는데? 아, 옛날에 그 영국에서 그 유학생분. 자 일단 이거는 무슨 씨 쌉소리 하고 있네. 삭제했고 납다. 어, 미안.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정말 님에게 일어난 일에, 아, 나한테 일어난 거 아니고 영국에 있던 유학생분인데 뭐 어쨌든 정말 님에게 일어난 일에 분통하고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근데 정말 열받는 건 어릴 적부터 미국에 살면서 느낀 건데 한국인을 포함한 동양인들은, 그래 이거 본 거야 이거. 한국인을 포함한 동양인들은 대부분 다 호구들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다는 아니지만 특히 이제 유학생들 공부도 잘하고 논리적이지만 어, 다른 인종 아이들이 놀리고 시비 걸면 대부분 머뭇거리면서 Come on man, why, come on man, why you say that? That's not right. Stop it. 그러니까 아, 왜 그래? 왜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면 안 돼. 그만해. 하면서 하소연을 하더군요. 그리고 부모들이 principal office 가서 따지는 둥.
카르페디엠님 후원.
글쎄요, 정말 좀 기가 막히더군요. 그러니까 물론 여러분 백 퍼센트 다 받아들이진 말아요. 왜 애들이 저렇게 비실거리고 겁들이 많은지 자기 방어도 못하니 당연히 조롱당하고 삥 뜯기고 두들겨 맞고 한 멕시칸 애들한테 브리또가 어쩌고 하면서 놀려보세요. 어떻게 대응하나. 장담하는데 절대 피하면서 아, 왜 그래 중얼거리지 않습니다. 거기서 맞짱 뜨던지 아니면 동네 떠나가라 소리 지르고 지랄거리지. 아무튼 내가 하려는 말은 누구나 아무 탈 없이 평화스럽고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가끔은 특히 남자라면 며칠 감방에 가고 직장 잃는 한이 있더라도 내 자신, 내 가족, 자식들, 아내의 생명은 물론이거니와 그들의 자존심을 지켜줄 의무가 있다고 생각해요. 누가 언성 높이고 주먹질하고 싸우고 싶겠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엔 각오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아시안들은 항상 편하게 안전하게 살고 싶어서 쉬쉬하면서 모든 걸 피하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어, 서양인들이 아시안을 아주 나약하고 겁쟁이들로 인식이 되어 비하고 깔보는 겁니다. 주위에서 어릴 때부터 항상 아시안들 폭행당하는 걸 자연스럽게 보고 자라왔으니 자기도 모르게 조금만 동양인, 동양인이 거슬리는 행동을 하면 막대하는 거죠. 절대 지어내거나 터무니없는 말 지어낸 거 아닙니다. 정말 현실이 그래요. 말이 심했던 거 죄송합니다. 하고 되게 흥분하셔서 이거를 이제 적으셨는데, 이분 이제 미, 미국에서 어릴 때부터 자라셨나 봐. 그래서 되게 이제 화가 많이 <laughs> 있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보면 확실히 아시안들이 어, 이렇게 불편함을 잘 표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야, 뭐야, 방금 뭐야, 이러고 그냥 막 그냥 그냥 듣, 기분 나빠도 그냥 넘어간다든지. 근데 나도 맨날 그 얘기 했잖아. 나 그, 나는 그렇게 절대 못 넘어간다. 그거 하나도 재미없어. 그거 굉장히 racism한 거야. 너네 나라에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너 여기 미국에 왔잖아. 여기 미국에는 아시안들도 많고 그런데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거든. 너 당연히 니네 나라 가서도 하면 안 되지만 너 미국에서는 더 조심해야 될 거야. 너 함부로 그런 말 하고 다니지 마. 하나도 안 웃겨. 내가 바로 다시 뛰어쳐 올라갔어. 올라가가지고 Sir! 이랬어. What did you say to me? 너 나한테 뭐라고 하셨죠? 저한테 뭐라고 하셨죠? 그래서 물론 여러분들이 상황상 뭐 성격상 얘기 못하고 넘어갈 수 있어. 근데 이거를 불편한 걸 불편하다고 얘기하는 사람들한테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어 내가 이런 일 당해서 이렇게 말했어요라고 했는데 거기다가 대고 어 너 너 왜 그냥 가만히 있지, 별것도 아닌데 그거 가지고 프로 불편러처럼 그렇게 걔네한테 정색했냐라든지 이러는 사람들 내가 진짜 극혐이라고 했잖아. 아니 지들은 말 못하면 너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왜 거기서 일어서서 이야기하는 사람한테 그렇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냐고.
어? 그래야지. 아니 누구라도 한 명이라도 더 나서서 어, 총대 붙잡고 어, 소리를 지르던지 진짜로 화를 내던지 해야지 얘네들이 나중에 무서워서라도 어 뭐야 얘네들도 지, 아시안도 밟으면 꿈틀하잖아 라고라도 생각하지. 안 그러고 맨날 가만히처럼 있으니까 가만인 줄 알고 얘들한테 저들한테 가가지고 계속 차별하는 거 아니야. 근데 조금이라도 이렇게 나같이 <laughs> 다혈질에 약간 도라이 같은 애들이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화라도 내야지 다음 몰라 뭐 몇 명이 될지 모르겠지만 피해자라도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서 점점 세상이 바뀌는 거지. 가만히 있는다고 세상이 바뀌니? 응? 다른 사람들 봐봐요. 다른 인종들 봐봐요. 그 사람들 그냥 가만히 있어서 그 사람들의 권리를 주장했어요. 그 사람들 봐봐. 가만히 안 있는 사람들을 봐봐. 그 사람들한테 무슨 말이라도 함부로 하나. 그 사람들한테 함부로 말 못해. 무서워서라도 생각하면서 말한다니까. 하고 나서도 내가 이 말 해도 괜찮나라고 생각하는데 아시안들한테 하는 거 바보라고. 진짜 남의 집 진짜 어디 뭐 동네 축구공도 아니고 말이야. 그 나는 진짜 난 그거 너무 열받고 막 이분이 어, 내 가족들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진짜 깜빵 가고 뭐 다치고 이런 감수해야 되지 않냐고 하는데 뭐 최소 남자라면 이러셨는데 몰라, 나는 남자는 아니지만요. 저는 어, 뭐 남자 여자 여기서 이런 게 있나 싶어. 없고 나는 근데 그래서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진짜 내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어저께 안 그래도 이 댓글이 근데 어제 밤에 올라온 거예요. 안 그래도 내가 어제 아침에 헬스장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생각을 했거든. 엄마가 그 얘기를 해서 내가 지나다니는데 이 길에서 지나다니는데 누가 나한테 내 얼굴에 대고 야 뭐 니네 나라로 돌아가라. 야 니 바이러스야. 나한테 이렇게 하면 나는 어떻게 할까 생각을 했어. 여러 가지. 첫 번째, 이 버큐를 거시기에 대고 야 이거나 먹으라고 할까? 야 너 이거나 먹어라. 아니야 아니야. 음 어떤 게 있지? 뭐 뭐 이거? 음 아니야 아니야. 음 뭐라고 할까? 음. 난 결론을 지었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카메라를 켜, 비디오 켜. 그러면서 걔 눈앞까지 가가지고 기침을 미친 듯이 하는 거야. <coughs> What did you say? What did you say, mother? 기침하면서 막 욕을 하는 거야. 어때? 어? 그렇게 하려고. 어때? 내가 만약에 너무 키가 크다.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침을 뱉어야 돼. <laughs> 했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이게 이 distance가 너무 멀다. 그러면은 이제 진짜 레알로 이렇게 뭐 정말 구십 도 이렇게까지는 아니니까 진짜 가가지고 <coughs> 맞아. <coughs> What did you say, mother? <coughs> You go back to your country. 막 이러면서 욕을 해주던지 아니면은 칵테일을 해주던지 어, 해줘야겠어. 나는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 진짜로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네 얼굴에 내 침 뱉어지는 그 수치풀 순간까지 내가 영원히 박제해주겠어. 어, 딴 게 아니야. 박제하고 내가 두고두고 보고 비웃어주려고.
<laughs> 응? 그러려고. 어, 난 그렇게 할 거야. 어, 뭐 여러분들 내가 막 이렇게 미국에서 뭐 이렇게 당해가지고 뭐라고 했다. 그러다 총 맞아요 하시는데, 아, 그럼 총 쏘라 그래요. 그래, 괜찮아. 아니 뭐 내가 뭐 이렇게까지 하는 게 뭐 내가 뭐 정말 뭐 무서워서 그러겠어요? 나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 왠지 모르겠는데 나는 진짜 맞아도 돼. 때릴 거야? 어, 때려, 때려, 때려. 어, 때리면 더 좋아. 그러면 너 진짜 철컹철컹이거든, 진짜로. 때려, 때려, 때려. 같이 가자. 경찰서 가자, 나랑 같이. 가서 얘기해봐. 나같이 이렇게 조그만 어, 아시안이 와가지고 어, 이렇게 쳐맞잖아? 더, 더 피해자 같아. 어, 쳐맞고 나 그러면 여기 살짝 때리지? 여기까지 붙잡고 갈 거야, 나. 어, 알지? 그 약간 그 나이롱 환자, 나이롱 환자 드라마에서 많이 봤다고. 여기 한 대 치면은 여기랑 허리까지 다, 어, 여기 골반까지 삐걱대면서 경찰서 가가지고 진짜 온몸에 마비 왔다고. 어, 그럴 테니까 나랑 같이 경찰서 가자. 누구 말을 믿나 한번 보자고. 울면서 얘기하지. I didn't do anything. <laughs> He just called me a virus. <laughs> 때려. 때리라고. <laughs> 뭐 총을 쏴? 어, 총 쏘라 그래. 총 쏴. 어, 뉴스에 한번 아주 그냥 일면에 놔보자. 어, 나 관종이잖아. 이참에. <laughs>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내 이름, 성, 이름까지 어디 뉴욕 신문에 한번 놔보자. <laughs> 막 이래. 때리면 당연히 경찰서 같이 가는 거죠. 이제 피지컬로 된다. 이게 이제 폭력으로 간다. 그럼 가는 거지. 아, 그래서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그렇게 난 확정을 지었지. <laughs> 난 그렇게 할 거야. 어, 하나만 걸려. 하나만 걸려. 어, 좋네. 뭐 라이브에서 썰 하나 풀 거 더 생기겠네. <laughs> 어, 좋은데? 어, 신디 영상도 one million 찍었더라고요, 여러분. 백만, 백만 뷰 찍었어요. 그 신디한테 그런 일 당할 때, 남편 그 전 여친한테 그런 일 당할 때도 얼마나 기분 안 좋고 내가 부글부글했어. 근데 지나고 나니 봐봐. 조회수 일 밀리언 나오는 영상이 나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야, 나한테, 어, 그래, 어떻게 희롱해보라 그래. 나는 너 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서 뭐, 십 밀리언 가는 거 아니니? 이러다가 백만 구독자 되는 거 아니니? 완전 윤학회 아니냐? 유튜브가 낳는 괴물. 미니고빠 한숨소리, 어, 미니고빠 한숨소리만 들려요. 엄마가 저기 남한 사우스 코리아에서 한숨 쉬는 거 지금 여기까지 들려요. 근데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내 성격이 이런데 어떡해. 여러분, 나는 진짜 그렇다니까. 뭐 때리는 거 무서워요? 맞는 거 무서워요? 난 맞는 거 안 무서워. 차라리 맞는 게 나아. 차라리 맞고 안 수치스러운 게 나아. 어? 내가 진짜 할 말 다 하고 차라리 맞고 나, 얘랑 나랑 끝장 경찰서 가고 끝장 보는 게 낫지. 아무것도 없이 나는 그래. 정신적으로 그렇게 학대받았어. 희롱하면 내가 정신적 학대받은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돌아가지? 난 그게 더 수치야.
허윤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어디에서 인종차별 당할 때 그냥 God bless you 하고 웃고 가라 하던데 어때요?
뭐, 어, 뭐 그러실 수 있죠. 뭐 그렇게 하실 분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세요. 뭐 본인이 그렇게 해서 뭐 마음이 나아지신다면. 나는 그렇게 못하겠더라고. <laughs> 나는 그렇게 못하겠는데? 뭘 God bless you는 뭐 나는 인종차별하는 새끼 뭔 bless가 있어? 무슨 bless? <laughs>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라라고 조장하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나는 이렇게 하겠다라는 말이에요. 나라면 이렇게 하겠다고 난 어제 결론을 내렸어. 어제 이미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헬스장까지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 십오 분 동안 이미 상황극 다 끝나고 여기서 머릿속으로 role play까지 다 했어. 연습까지 다 하고 어, 끝났어. 이제는 누구 하나 걸리지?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보시게 될 거예요. 썸머 언니가 만약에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면 정말 그렇게 썸머 언니가 할지 안 할지 여러분 두고 보세요. 한 놈만 걸려. 아무튼 한 놈만 걸려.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의 안전은 여러분들이 지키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그 신념대로 하시면 되는 건데, 다만 봐봐, 나도 그래. 여러분들 뭐 가만히 있고 싶어? 가만히 있어. 그럼 뭐 God bless you 하고 싶어? 한번 God bless you. 뭐 내가 뭐 여러분들한테 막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가만히 있지 마시고 싸우시고 침 뱉으세요 <laughs> 막 그래. 그러는 건 아니야. 그렇다고 무슨 일이 생기면 내 잘못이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해. 근데 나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게. 다만 뭐 프로 불편론에 뭐 그런 거 무슨 별로 심한 것도 아닌데 어, 너무 열등감 있으세요? 뭐 왜 그런 거에 그렇게 화내고 그래서 그런 말 좀 안 했으면. 그거 진짜 그 스켜섬.